안녕하세요.
네, 저희 선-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?
오랜만입니다. 세상이 시끄러워서 잘 못 지냈어.
바로 주제 말씀드릴 건데 남녀 궁합 한번 봐주실 수 있으실까요?
그럼요.
먼저 여자분 음력으로
궁합은 좋아요. 이 두 사람은 띠궁합보다도 속궁합이 좋아요. 궁합은 띠궁합도 중요하지만 속궁합이 더 중요해요. 이 두 사람은 속궁합이 잘 맞아요.
각자 성격 같은 건 어떨까요?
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끝으로는 보면은 강해 보이는데 속은 참 여려요. 눈물도 많고 지혜로워서 머리 쓰는 것도 잘 써요. 그리고 책임감도 강하고, 그런 반면에 어, 독수공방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이 남자분이 성격이 자존심도 강하고 남한테 지기도 싫고 말도 잘하고 간섭받는 것도 엄청 싫어해요. 그러면 두 번 얘기하면 시끄러 내 알아서 할게 이런다고. 그런 강한 성격이고 지잘난 맛에 사는 게 있어요. 그 왕자병. 끼도 많고 주변에 귀인이 참 많아요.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도 또 희한하게 귀인들의 도움을 받아서 또 넘어가고 또 살게 되고 그래요. 남을 우습게 보는 게 있어. 이 사람 고쳐야 되는 부분. 남들이 하는 얘기를 좀 경청을 해서 귀담아 듣고 또 자기가 각성을 해서 고칠 수 있는 걸 좀 고치고, 그렇게 하면은 이 사람 나무랄 데가 없이 좋은 사람이에요.
만약 둘이 만났으면 좀 헤어지게 되는 운명일까요?
쉽게 못 헤어져. 어, 물론 속궁합도 좋지만 이 남자가 끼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한 여자로 만족을 잘 못해. 지금 이 여자분이 어, 싫고 못생겨서 그런 게 아니고 여자분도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공주과란 말이에요. 그런데도 이 남자는 자기가 끼가 너무 많다 보니까 만족을 못하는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선뜻 결혼이란 굴레 속에 또 자기가 또 발이 묶여버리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우려도 있고, 그래서 결정을 못 내리는 걸로 보는데, 이 두 사람 사이에 자식이 태어나면 이제 쉽게 헤어지지는 못해. 어, 이 두 사람 사주는 내가 봤을 때 어, 이 평범한 이 사주는 아닌 것 같아요. 어, 방송을 타는 그런 연예인과 쪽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내가 볼 때 평범한 사주는 아니다. 지금 혹시 이 사람들 연예인 아닌가요?
맞아요.
근데 이제 연예인 사주인데 어, 이 남자분도 인성은 참 좋아요. 사람이 나쁜 사람도 아니고 인성은 참 좋은데 어, 바람기가 너무 많아. 그러면은 이 남자분 옆에 있는 여자는 마음고생을 많이 하고 화병도 생기고 가슴앓이도 하게 되고 막 그런 힘든 일이 생겨요. 그래서 지금 현재도 내가 보니까 이 남자분의 여자 사냥꾼 같은 그런 바람기로 인해서 어, 요 여자분이 마음고생을 많이 하는 걸로 보여요.
이들의 앞으로의 행보는 어떨까요?
구설에 많이 휘말리는 걸로 보여. 머리 깨질란다. 덩어리에서 식은땀이 착착 나고 머리는 막 깨질 것 같고 지금 막 눈 뜨고 있기가 힘이 들 정도로 지금 힘이 들어 보여. 지금 구설수가 엄청 많아. 그 이 구설수가 잠잠해지려면 좀 오래 갈 것 같아요. 그 이 구설수가 좀 잠잠해져야, 그래야지만이 본인들이 또 활동이 되고, 어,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일, 이 년 정도, 일, 이 년, 이, 삼 년 정도는 자기가 해오던 일을 잠시 잠깐 중단하는 게 보여요.
네, 이분들의 정체가 모델 문가비와 배우 정우성 씨거든요.
아후, 어쩌노 이 사람들. 그냥 나는 정우성 씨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이, 이 여자를 만난 게 내, 내 생의 행운이다 생각하고 받아, 받아들이고 살면 좋겠다. 그러면은 지금 태어난 자식이 아주 미래에 좋은 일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근데 그렇지 못하면은 요 자식은 엄마한테는 효도해, 아빠한테는 안 한다. 그래도 안, 안 헤어지고 계속 만났으면 좋겠다. 근데 쉽게 못 끝난다.
감사합니다.